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할 문법은 는 바람에입니다. 는 바람의 의미는 예상하지 못한 앞의 일로 인해서 뒤에 결과가 나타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뒤의 결과는요, 부정적인 상황의 결과가 나타나고요. 이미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과거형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앞에 예상하지 못했던 일은 동사만 사용할 수 있고요. 받침 없을 때, 있을 때 상관없이 는 바람에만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늦잠을 자는 바람에 수업에 늦었어요. 자, 늦잠을 자려고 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뭐 알람 소리를 못 들었다거나 그래서 일어났더니 늦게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늦잠을 자는 바람에 부정적인 상황, 수업에 늦었어요. 밥을 급히 먹는 바람에 체했어요. 네, 는 바람에는 이유를 나타내기 때문에 어, 왜? 라는 질문에 대답할 때 많이 사용하겠죠. 자, 왜 수업에 늦었어요? 늦잠을 자는 바람에 늦었어요. 자, 앞에서 공부했었죠. 어, 어쩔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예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나서 어, 부정적인 결과가 나타났을 때 는 바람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로 버스를 놓치는 바람에 늦었어요. 버스를 놓치고 싶지는 않았던 거죠. 어쩔 수 없는 일이 일어났을 때 부정적인 상황의 결과가 나타날 때 는 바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질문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다쳤어요? 네, 이 상황에서는 뛰다가 넘어지는 바람에 다쳤어요. 자, 넘어지고 싶었던 사람은 없죠? 자, 그래서 갑자기 우연히 일어난 상황 때문에 부정적인 일이 일어났죠. 넘어지는 바람에 다쳤어요. 네, 세 번째 질문 볼게요. 어쩌다가, 어쩌다가는 어떻게 하다가죠? 어쩌다가 입원을 했어요? 네, 축구를 하다가 발목을 다치는 바람에 입원하게 됐어요. 우연히 일어난 상황 때문에 부정적인 결과 입원하게 됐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는 바람에 다시 한번 음, 주의하실 점 이야기해 볼게요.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부정적인 결과가 나타났을 때 사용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미 일어난 일이에요. 그래서 과거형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미래나 어, 청유형 합시다, 뭐뭐 하세요 이렇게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는 바람에와 비슷한 의미의 는 통해 라는 이유를 나타내는 문법이 있는데요. 두 가지의 좀 차이점 한번 보겠습니다. 는 바람에는 좀 자연재해와 같이 의도하지 않은 갑작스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앞에서도 뭐 넘어지는 바람에 다쳤어요. 그리고 뭐 버스를 놓치는 바람에, 늦잠을 자는 바람에 학교에 늦었어요. 어, 내가 의도하지 않은 상황이고 갑자기 일어나는 상황이에요. 그때 사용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예문 하나 더 볼게요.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는 바람에 창문이 깨졌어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는 통에는요. 보통 혼란스럽고 정신이 없는 상황에 사용합니다. 아이들이 시끄럽게 떠드는 통에 집중을 할 수 없었어요. 자, 아이들이 시끄럽게 떠드는 것은 갑자기 일어나는 일이 아니죠. 어, 그래서 시끄럽게 떠들 때 굉장히 정신이 없고 혼란스러운 상황이겠죠. 자, 그러한 상황에서 는 통해를 사용합니다. 집중을 할 수 없었어요. 잘 이해되셨나요? 한국어 문법 중에서 이유를 나타내는 표현이 많은데요. 는 바람에는 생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나서 갑자기 일어난 거죠. 그래서 부정적인 결과가 나타났을 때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는 바람의 문법을 많이 사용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